네, 안녕하세요. 싸이닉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요정입니다. 자, 오랜만에 장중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지금 시각 기준에서 싸이닉솔루션 주가가 지금 만 삼천삼백사십 원이에요. 전일 대비 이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죠. 자, 고점은 얼마까지 찍혔죠? 최고점 만 삼천육백칠십 원까지 찍었고요. 거래량도 이미 삼천칠백만 주 이상 터진 상태입니다. 자, 이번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 세력이 본격적으로 다시 시세를 들어올리는 구간으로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어제까지는 전형적으로 박스권 흐름이었고요. 갑자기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돌파가 됐어요. 자, 거기에 외인들이 지금 많은 매수가 들어왔어요. 아직 장중인데도 이렇게 많이 찍혔죠. 외인들이 큰 매수를 하면서 수급이 완전히 전환된 모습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우리 싸이닉솔루션 칠월 칠일 상장 이후에 단기 급등 눌림 나왔었고요. 횡보조정 패턴이 있었고요. 칠월 팔일에는 저점이 확인이 됐어요. 고점 부근 눈치 보기 구간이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이 정체 구간을 완전히 돌파를 해주면서 단기 추세 눌림 이후에 재상승으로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날입니다. 기존의 박스권 상단이었던 만 천오백 원, 그 다음에 만 이천 원까지 구간을 강하게 뚫어줬고요. 현재는 만 삼천 원 위에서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데, 자, 이 흐름은 매물소화 이후에 이 차 시세 구간 진입 가능성 굉장히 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은 신규 상장주이고 상장 이래로 한 번도 세력이 이탈한 흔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개인은 현재 매도를 하고 있었고 외인도 강하게 어제 매수가 들어왔죠. 자, 기관도 어제부터 강하게 전환을 했어요. 자, 이 흐름은 명백히 수급의 주도권이 지금 바뀐 구조고요. 단기 고점 돌파 후에 눌림만 잘 버텨준다면 만 사천 원 돌파, 그 다음에 만 오천 원대 진입 시도도 가능한 흐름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잡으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 싸이닉솔루션 주주분들 중에서도 매수 매도 타점 꼭 필요하신 분들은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돼요. 제가 직접 만든 상세 대응 자료 무조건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자료에는 각자 여러분들의 평단가에 맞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맞춤형 전략이 정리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평단가가 다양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뭐 만 원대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고 만 천 원대 들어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집해야 되는지, 혹은 뭐 눌림에서 앞으로 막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떤 구간 지켜봐야 되는지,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도 어디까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까지 모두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단순한 숫자만 넣어놓은 게 아니라요. 국내 증시의 전반적인 흐름, 자, 정권이 바뀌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자, 국내 증시 전반 흐름, 업종별, 섹터별 수급 변화, 환율까지 포함해서 이 싸이닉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정리해놨어요. 즉, 단순 예측이 아니라 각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싸이닉솔루션 상세 대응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싸이닉솔루션 관련해서 자료 정리한 모든 내용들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가는 매일매일 움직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흐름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시다 보면은 결국 계좌는 세력들한테 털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이유도 공부하시려고 지금 주식하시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가 수익 내려고 주식을 하시는 거잖아요. 공부는 제가 대신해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놓고 있으니 이렇게 드리는 자료 주말이든 평일이든 미리 받아두시고요. 바쁜 일상 중에서도 이 수익 낼 수 있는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개인 번호를 이렇게 오픈해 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만 해도 정말 많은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저에게 도움 요청하고 계세요. 자, 요청해 주신 모든 분들 저는 도와드리고 싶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 수익 내실 준비만 하시고요. 자, 제가 일 순위 목표가 있는데요. 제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지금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을게요. 자, 그리고 나는 평소에 너무 바빠서 자료를 못 보겠다. 매수 매도 타점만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 두 글자 저에게 문자 보내두세요. 그럼 제가 영상에서 지금 미처 다 풀지 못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중요한 반등 구간이 분명히 나옵니다. 중요한 반등 구간에서 포착되면은 바로 실시간으로 바로 문자 보내드릴게요. 자, 이 주식은 타이밍이 중요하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타점 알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쁜 일상 중에서도 매수 매도 타점 알림 받아보시고 꼭 수익 내실 분들만 구독 두 글자 저에게 개인 번호로 미리 보내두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좋은 자료뿐만 아니라 좋은 꿀팁들 왜 대가 없이 공유를 해주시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자, 저는 지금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이다 보니까 달성하기 전까지는 제가 매일 분석해서 만든 이 자료라던가 매수매도 타점들 그냥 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같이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입소문이 나고요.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 채널 성장이 목적이다 보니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뭐 브이아이피 단톡방이라던가 이런 거 모두 운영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 타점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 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고맙다고 선물 보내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감사 인사 남겨드리고요. 마음은 감사하지만 받지 않고 있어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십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역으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감사 이벤트 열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노하우가 담긴 상세 대응 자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행운의 숫자 칠 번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아니면 나는 매수매도 타점만 받고 싶다 하면은 위에 보이시는 개인 번호로 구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셨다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그분은 제가 더 빠르게 확인을 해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을 아무 데서나 잡는 건 아니겠죠. 자, 우리 싸이닉솔루션 지금 되게 잘 가고 있어요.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런 매수매도 타점은 왜 여기서 매수를 해라, 왜 여기서 매도를 해라 이렇게 하는지 이 근거를 가지고 알려드릴 건데요. 이 근거에 대한 부분들은 저 개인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만 문자 보내셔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자료라던가 근거들이 담긴 타점 내용들 보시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한 감을 잡는데 많은 도움 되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 채널의 구독자 수가 점점 늘고 있어요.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어쨌든 싸이닉솔루션 마지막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싸이닉솔루션 왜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핵심 요인 네 가지 한번 정리해볼게요. 이 싸이닉솔루션은 기술 특례 상장이에요. 자, 그리고 유일무이하다, 유일무이한 열제어 기술력이 있다. 자, 단순 부품 회사가 아니죠. 고온 환경에서 배터리를 살리는 열 제어 기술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초고온 배터리 산업, 진입 필수 기술, 특허 기반 기술이기 때문에 대기업들도 직접 못 들어오는 구조예요. 자, 두 번째는 상장 이후 흐름 자체가 세력이 떠난 적이 없는 패턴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첫날 이후 급등하고 물, 살짝 눌림이 나왔는데, 자, 이후 거래량이 유지가 되면서 계속해서 버텨주는 흐름이 나왔고 오늘 장대 양봉 나와줬죠. 자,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고 거래량을 줄이며 압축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출현한 거는 완전한 시세 분출의 신호예요.
자, 세 번째는 기관, 외국인 수급 전환 시작했어요. 자, 기관 어제 뭐 외인도 들어왔고 기관도 매수 전환을 했죠. 자, 신규 상장주는 초반에는 개인 중심이고 뭐 이후에 수급 전환이 진짜 시작점인데 이 수급이 주도권을 바꿨다는 거는 시세를 앞으로 오래 끌고 가겠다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의도들 잘 캐치를 해주시고요. 자, 네 번째. 이 산업 자체가 정책 수혜가 있어요. 정책 수혜에다가 고부가 기술 중심이죠. 뭐 전고체 배터리, 방산, 뭐 우주 항공, 뭐 고온 특수기술 모두 연관되어 있어요. 이거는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정책이라던가 뭐 수출, 뭐 공급망 독립, 막 이렇게 전략에 해당하는 고급 영역이에요. 어쨌든 간에 언제든 정책, 뭐 뉴스, 수주 뉴스, 뭐 불수식에 가능하겠죠? 자, 정리하면은 이 싸이닉솔루션은 뭐 기술력이라든가 차트 흐름이라든가 수급이라든가 산업의 성장성이라든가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충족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순하게 단타가 아니라 세력의 다음 시세를 만드는 구조적인 상승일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자리 진짜 놓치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정말 들어가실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꼭 받아보시고요. 이 싸이닉 솔루션으로 이십 퍼센트 넘는 우리 이런 수익 한번 노려보자고요. 자, 싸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또 이제 뭐 뉴스라든가 호재가 나오면 제가 바로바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